가시를 보이지 마.
네, 안녕하세요.
여러 겹은 나의 인트로 속에 너는 감춰있어.
친친뮤직TV 곽 실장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오랜만에 준비한 컨텐츠, 강의 컨텐츠 준비했고요. 피아노 코드 쉽게 찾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음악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나 비트메이킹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그리고 악보를 보고 그냥 피아노를 연주하는 게 더 익숙하신 분들, 아무래도 코드 처음 배우실 때 굉장히 좀 어려워하세요. 이 콩나물 대가리를 보다가 갑자기 알파벳을 보는 것도 이해가 잘 안 되시고, 이 코드 자체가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단기간에 머릿속으로 외우기에도 굉장히 벅차요. 그렇기 때문에 피아노에서 조금 더 코드를 쉽게 찾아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방법은 제가 최초로 한 방법은 아니고요. 제가 유튜브를 좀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이미 먼저 하셨던 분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피아노 코드 쉽게 찾는 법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코드는 쉽게 말하면 화음이죠. 화음이란 음의 높낮이가 다른 음들이 두 개 이상의 음이 모인 걸 화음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메이저 3화음을 빠르게 찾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메이저 3화음은 일단 1도, 3도, 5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C 메이저 3화음 하면은 도미솔이 C 메이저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뭐 도미솔까지 알겠는데 다른 코드들은 어떻게 찾죠? 여러분들은 5 플러스 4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5 플러스 4 무슨 말이냐면요, 으뜸음 기준으로 반음씩 5개, 그 다음에 반음씩 4개를 올라가면은 메이저 3화음을 찾아낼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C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는 C 코드를 찾을 겁니다. 그럼 여기서 5 플러스 4죠. 1, 2, 3, 4, 5 미를 찾아냈고요. 그 다음 여기서 또 4칸 갈게요. 1, 2, 3, 4 이렇게 도, 미, 솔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다른 키에서도 얼마든지 적용 가능해요. 이번에는 검정 건반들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F# 해볼게요. 1, 2, 3, 4, 5 B 플랫을 찾았죠? 그 다음 1, 2, 3, 4 이렇게 F# 메이저 코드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이너 코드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마이너 코드는 4 플러스 5를 하시면 됩니다. C를 기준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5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C 마이너 코드를 이렇게 찾아냈습니다. 다른 키에서도 한번 해볼게요. E 플랫 마이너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여기서부터 다시 5개의 반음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E 플랫 마이너 코드를 이렇게 찾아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코드를 쉽게 찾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어디까지나 이거는 편한 방법, 쉬운 방법이고요. 정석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코드를 찾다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시고 코드에 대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처음에 코드를 습득하실 때 한 번씩은 추천을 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래도 화성학 공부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알찬 꿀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곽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목에 남은 향수. At least you drinking my favor, pouring me love in your juice.